Oh, hyper focus my attention on you, baby. A selfish new dimension in my high.
오늘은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?
언니, 응. 응. 오늘은 오늘 이따 샤넬 프레젠테이션 오전에 갔다가 오후에 그 내일 촬영하는 거 장소 빌린 거 실제로 실물 헌팅하고 모델들도 호텔로 오기로 했잖아. 다섯 시에.
네.
걔가 샤넬 꽃띠를 이번에 쓴 모델이래요. 엄청 예뻐가지고 그래서 한번 실물로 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걔 이따 다섯 시에 우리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
음, 디렉터님 오늘 바쁘시네요. 아침상입니다.
아침을 먹기 전에
이게 그 유명한 글루타치온인가요?
진짜 적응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조금이라도 고통을 줄이기 위해 한, 한 번에 넣어요, 저는.
아, 비타민씨도 겔이에요?
응, 근데 리포좀.
아, 리포좀, 비타민씨에 리포좀 섞어 먹는구나.
진짜 맛없어. 이거 두 번에 먹으니까 진짜 죽을 맛이더라고요. 물을 준비해야 돼. 한약 먹듯이. 음! 알지? 나 맛없고 고통스러워 진짜 안 하는 거. 세상에서 사소 스트레스 받는 걸 제일 싫어하는 전데요. 이건 진짜 효과가 좋으니까 먹는 거야. 알지, 선배?
알죠, 알죠. 나 다시 먹어야겠다.
어.
야, 너 보니까 너무 구매욕 뭐 이런 것도.
<laughs> 나 홈쇼핑 해야 돼?
<laughs> 홈쇼핑 나가야 될 것 같아, 미구야. 자, 그럼 식사를 해볼까요?
네. 저는 뷰러를 제일 먼저 해요.
어, 왜 뷰러를 먼저 하는 거예요?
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나는 화장품 뷰레 묻는 게 싫어.
아, 역시 깔끔한 성격은 거기서도 나오는군요.
입생로랑 파운데이션이랑
또 뭘 섞어요?
네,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컨실러예요. 이걸로 이렇게 하고 이거 물에 적신 스펀지로 방울면서 다니네. 내가 정샘물 메이크업 다니는데 정샘물에서 추천해준 거야, 이거. 클리오. 이게 제일 좋대.
아, 그래요.
어, 이거 물에 꽉 짜가지고.
지금 물에 꽉 짜았어?
네, 만져봐.
그새?
젖어있지?
어머, 그러네.
응, 응. 찬물.
나도 배워야지.
다시 이 컨실러 있잖아요.
응,
이걸 진짜 양을 아주 조금만 긁어내서 진짜 진짜 소리 여기 이렇게 하고 싶은 데 있지.
응, 응. 음, 음. 아, 이걸 매일매일 하는 거야?
아유, 선배 알면서 그래. 나 화장 안 하는 거. <laughs> 나 평소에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알잖아. 그다음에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. 샤넬의 약간 이런 펜슬이다. 매트한?
응.
근데 이거를 그냥 눈에 이렇게 쓱쓱 난 그려줘. 나 원래 정교하게 안 하는데 그렇게 해.
어머, 어, 어머.
그냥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다?
신기해.
제가 브러쉬를 갖고 왔거든요? 그냥 이런 부드러운 거 있잖아. 이렇게.
응.
그걸로 그냥 이렇게 불, 이렇게 막 해발라줘.
아, 맞다. 생각.
근데 이거 화면이 더러운 거 아니야, 근데?
화면이?
렌즈가? 어, 헐났지.
그런 거야.
<laughs> 여태까지 안개 속에서 찍었네.
그, 그러니까. 그러네.
<laughs> 헐났지.
알았어.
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아까 잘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음영감이 들어간 거 보이지, 눈에?
음.
이게 남아있잖아.
어.
이걸로 이렇게 코도
코도 그렇게 해주는 거야?
보이지, 쉐딩 된 거.
어, 그러네. 음, 눈썹 앞머리부터 그렇게?
눈썹을 어, 뭐 나보다 메이크업 잘하는 사람이 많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게 바비 브라운이랑
음.
그리고 음, 그치.
통코도 이쁘다.
이건 디올인데 좀 쉐딩용이 아니고 눈이랑 약간 아까 일단 베이스를 한번 깔아줬으니까 약간 이런 부드러운 걸 써서 이게 되게 예쁘건 톰포드에.
음, 어,
그래서 보이나? 펄을 어, 가운데만.
잘 보여. 음,
근데 펄이 좀 투명하다고 해야 되나? 되게 예뻐.
어, 네.
하나 정도 붉은색이랑 붉은색이 좀 세니까 좀 약간 그걸 중화시켜줄 약간 뭐 이런 색? 그냥 섞어서 그냥 내 맘대로 하는 것 같아.
음,
가끔 짝짝이 눈이 되기도 하지만. 그래서 좀 끝에다가
아,
음. 끝에를 이렇게 잘 채워줘야 돼. 그래 눈이 좀 그렇게.
아, 그런 거야?
음. 여기 밑에다가 옅은 핑크를 여기다가 이렇게 좀. 클리오 스킨푸드 뭐 한 일본 거나 이런 거 생겨. 이거 원래 이렇게 좀 당겨서 그려야 예쁜데.
음. 땡겨줄까?
아니, 라인은 그냥 저는 그냥 대충 그려요.
어.
좀 진한 걸로.
응.
그리고 저 아이라인이 어, 라인이 딱 보이는 게 싫어서 나는 선이 아니고 면으로 보였으면 하는 그런 거 있지.
위에다가 해줘? 음. 음.
남은 거는 또 눌러줄게요.
확실히 뒀다가 누르니까 뭔가 더 잘 흡수되는 느낌이 든다.
그죠?
그러네.
이거 닥터지라고 고운세상 피부과에서 만든 건데 내가 원래 붉은기가 있잖아, 근데 이걸 그냥 이렇게 마지막에
응. 어. 음.
해가지고 좀 붓듯이 해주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티가 막 그렇게 나긴 나는데
그건 뭐야?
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아이블린
음.
한번 좀 닦아주고.
브라운이야?
응, 브라운. 음, 약간 이런 핑크색 펄 펜슬인데
그건 또 어디다 해?
이거를 라무리 이 샤넬의 레베주.
음. 얼굴 닦기야?
네. 그냥 지금 막 눈을 좀 진하게 했으니까 조금만 그냥 너무 진하면 안 되나?
어.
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넘어간 게 더 예쁜 것 같아.
음. 음.
이런 거는. 그래서 일부러 조금 이렇게 발라요.
어, 좀 번지게?
응.
어.
끝!
예쁘네요.
네,
아, 네.
괜찮죠?
좋아요.
좀 짧은 걸로요. 이거 넘버링?
네. 내가 하시는 게 좋겠어요. 어, 여기다, 어, 여기다 하신 게 예뻐요.
괜찮?